kf-x 사업은 결국 실패할 것이며 엄청난 예산 낭비가 될 것이다. 과거 kf-x 사업은 낭비 또는 보여주기식 쇼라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성공적으로 첫 비행을 마치면서 달아오른 요즘 분위기를 떠올려보면 이는 선뜻 이해가 가지 않는데요. 그런데 의외로 불과 십 년 전만 하더라도 국내를 막론하고 상당수의 군사 전문가들은 kf-x 사업의 실패를 점쳤습니다. 심지어 우리 공군 내에서조차 성공이 불투명한 케이에프 이십일을 할 예산으로 미제 첨단 전투기를 도입하자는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이 때문에 개발자들이 겪은 고초가 정말 상당했는데요. 그러나 kf-x 개발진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시장성이 없다는 정부의 판단을 뒤엎기 위해 무려 십 년에 걸친 설득으로 사업 타당성을 인정받았고 구체적인 형상을 두고 벌어진 여러 논란을 스텔스 쌍발 전투기로 정면 돌파해 사업을 따냈습니다. 그 결과 우리가 케이에프 이십일이라고 명명된 지금의 보라매가 탄생했는데요. 하지만 아직 넘어야 할 벽이 많습니다. 이천이백 회에 걸쳐 진행될 비행시험과 각종 무장 테스트 등 여러 시험 절차가 남았으며 이 모든 과정을 성공하더라도 저렴한 양산 단가를 유지하지 못한다면 이후 배치 계획에 차질이 생깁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보라매 전투기에 쓰일 공대공 무장 개발이 문제입니다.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에는 유럽 엠비디에이사가 개발한 미티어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과 독일의 아이알에스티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이 통합되어 있습니다. 둘 다 성능이 굉장히 우수해 우리 하늘을 지키는데 부족함이 없는 미사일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일각에서는 이 정도로 만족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대한민국의 정밀유도 개발 수준이 상당한 경지에 올랐으니 독자적인 단거리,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만들어 장기적으로 미사일 독립을 달성하자는 것인데요. 일단 한 번만 개발에 성공하면 에이아임 나인 사이드와인더를 사골 끓이듯이 우려먹는 미국처럼 꾸준히 성능을 개량할 수 있어 향후 케이에프 이십일 수출 경쟁력을 더욱 올릴 뿐만 아니라 저렴한 가격에 강력한 국산 미사일을 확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현재 우리 군에서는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에 채용될 단거리, 중거리 미사일의 개발이 한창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눈물 없이 보기 어려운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 비사와 국산 공대공 미사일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를 개발하는 kf-x 사업은 이천십육 년 일월부터 사업단이 발족됐고 예산이 집행되면서 정식으로 가동됐습니다. 그 결과 오 년 만인 이천이십일 년 사월 구일 시제기를 생산했고 육 년을 조금 넘긴 지난 칠월 십구일에는 첫 비행까지 성공했는데요. 그런데 kf-x 사업의 역사는 이보다 훨씬 오래됐습니다. 무려 이천 년에 당시 대통령이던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이 이천십오 년까지 한국형 전투기 개발을 선언하며 본격적으로 사업이 논의됐는데요. 그러니까 사업 선언 이후 진짜 사업이 추진되는데 무려 십육 년이 걸린 것입니다.
그렇다면 대체 왜 이렇게 오래 걸린 것일까요? 그 원인은 바로 당시 사회에 뿌리 깊게 박혀있던 국산 무기 불신과 미국 무기에 대한 환상이었습니다. 사실 이천 년대 초까지만 하더라도 한국이 개발한 국산 무기는 대부분 미군이 운영하던 구식 무기의 카피판이었습니다. 독자 개발할 능력을 확보하지 못해 우수하고 신뢰성이 검증된 미제 무기를 카피한 것인데요. 그런데 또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만든 많은 카피본들이 원본보다 성능이 낮았습니다. 이제 막 모방 단계를 벗어나 독자적인 산업 역량을 확보하던 그 시절 대한민국의 기술력의 한계는 분명 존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야전의 군인들조차 한국산 무기를 불신하는 경향이 강했습니다. 이에 반해 걸프전과 코소보전에서 맹위를 떨친 미군의 첨단 장비는 한국이 절대 만들 수 없고 따라갈 수 없는 환상의 무기라는 인식이 강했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다짜고짜 전투기를 만들겠다고 한 것입니다. 이건 아무리 도전을 좋아하는 우리 국민들이라도 얼토당토 않는 이야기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는데요. 일각에서는 아직 아이엠에프에 빚도 못 갚았는데 무슨 헛소리냐는 비아냥까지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와 별개로 국산 전투기 계획은 차근차근 진행됐습니다. 이천이 년 십일월 합동참모본부에서 당시 우리 공군이 보유 중이던 최강 전투기인 에프 십육 전폭기를 뛰어넘는 국산 전투기 백이십 대를 개발 및 확보하기로 결정하면서 kf-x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됐는데요. 당연한 말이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엄청난 반대를 겪었습니다. 전문가들조차 케이에프 이십일의 성공 가능성은 전무하다라는 판단을 내릴 정도였는데요. 우선 전투기를 개발할 역량이 있는지도 의문인데다 에프 십육을 상회하는 전투기를 만들어봐야 현대전에서 쓸 수 없으며 수출 시장에서 기존 항공강국이 판매하는 에프 십육 개량형이나 그리펜, 라팔 같은 전투기를 이길 가망이 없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당시로서는 지극히 합리적인 분석이었는데요. 이로 인해 결국 사업이 무기한 지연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우리 개발진이 국산 초음속 고등훈련기 티 오십 골든이글을 개발하는 데 성공한 것입니다. 티 오십은 이천이 년 팔월 초도 비행에 성공하고 단 삼 년 만인 이천오 년 십이월부터 우리 군의 티 오십 훈련기가 배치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통해 한국도 제트기를 만들 수 있다는 자신감이 우리 국민들 가슴 속에서 피어나게 된 것입니다. 사실 이천 년대 초반부터는 한국이 군사 및 경제적으로도 많은 두각을 나타냈고 또 많은 성장을 이뤘던 시기입니다. 그런데 우리 군 포함해서 우리 국민들까지 선진국들의 기술이나 제품이 한국산보다 좋다는 인식을 은연중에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는 어찌 보면 당연하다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 전까지 한국 제품이나 기술력이 세계에서 인정받지 않았기 때문이었는데요. 그런데 티 오십 훈련기를 한국이 개발하고 생산할 수 있다는 것이 현실로 나타나면서 그동안 숨겨져 있던 한국인들의 꿈이 폭발하게 된 것입니다. 바로 대한민국에서 개발한 무기로 우리 군을 무장하는 진정한 자주국방이라는 불씨가 피어올랐습니다. 이에 따라 kf-x 사업에 다시 탄력이 붙었습니다.
이천십 년 십이월 사백억 원의 첫 예산이 배정됐고 이천십일 년부터 이 년간 탐색 개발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한국형 전투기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았는데요. 하지만 이 과정에서 또다시 큰 논란이 일어났습니다. 전투기의 스펙과 형상을 두고 대논쟁이 벌어진 것입니다. 핵심을 간단히 요약하면 에프 십육보다 우수한 단발기를 개발하는 원안을 고수할지 아니면 발전된 항공기술을 믿고 에프에이 십팔 이에프 슈퍼호넷보다 우수한 쌍발기를 만들지에 대한 논쟁이었는데요. 원안을 고수하자던 이들은 이제 막 걸음마를 뗀 한국이 무리하게 쌍발 전투기를 만들다가는 자칫 사업이 무너질 수 있으므로 티 오십을 발전 계승한 단발 전투기를 만들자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응해 쌍발기 개발론자들은 다가올 미래전장에서 에프 십육 정도의 성능으로는 미들급으로 활약할 수 없을 것이므로 최소 에프에이 십팔 수준의 쌍발전폭기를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심지어 일각에서는 이렇게 고민할 바에 차라리 외산 전투기를 라이선스로 도입해 국방력을 강화하고 전투기 개발은 좀 미루자고 하는 이들까지 있었는데요. 지금이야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성공적인 개발로 이어졌지만 당시 이런 모든 주장은 어느 하나 틀리지 않았습니다. 모두 위험 부담을 최소로 줄이고 한국의 국산 전투기 개발에 성공 확률을 높이기 위한 의견들이었는데요. 이렇게 끝없는 논쟁이 벌어지면서 kf-x 사업이 실패할 것이라는 비관론이 다시 고개를 들었습니다. 특히 이천십이 년 말 케이에프엑스는 현실성이 없다는 카이다의 보고서를 받은 기획재정부가 이천십삼 년도분 kf-x 사업 예산을 거의 전액 삭감하면서 사실상 사업이 완전히 폐기될 뻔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다행히 이천십삼 년 십일월 합참이 알오씨와 소요량을 확정하고 kf-x 사업의 필요성을 강조하면서 이 사건은 겨우 수습됐습니다. 이에 따라 이천십오 년부터 kf-x 사업을 가동하기 위한 최종 절차가 진행되는데요. 그런데 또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천십오 년 사월 미국이 kf-x 사업에 제공하기로 했던 핵심 기술 이전을 거부한 것입니다. 그야말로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는데요. 이 소식에 많은 이들이 한국형 전투기를 개발하는 것은 이제 불가능해졌다며 크게 좌절했습니다. 사실 여기에도 일반인들에게는 공개되지 않은 숨은 비화가 있는데요. 우리가 kf-x 사업을 진행할 당시 미국은 한국의 국산 전투기 개발을 그리 달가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대한민국은 미국과의 두터운 동맹으로 우리가 쓰고 있는 모든 군용 항공기는 미제 전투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또한 항공기뿐만 아니라 이 전투기에 들어가는 거의 대부분의 무장 역시 미국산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군에서 단위 개체당 가장 많은 국방비를 사용하는 군대가 바로 공군입니다. 단편적인 예로 멍텅구리 폭탄이라고 불리는 제이담의 경우 일억 원을 호가합니다.
그런데 전투기의 각종 공대지, 공대공무장들은 첨단 센서를 붙이고 나와 한 발당 수십에서 수백억 원의 몸값을 자랑하고 이런 첨단 센서 덕에 수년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막대한 정비 비용이 소요됩니다. 즉 한나라의 공군을 자국의 전투기로 무장시키면 전투기 기체뿐만 아니라 탑재 무장까지 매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탄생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상황이 이럴진데 우리가 국산 전투기를 개발하는 것을 미국이 달가워할 리가 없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런데 미국은 한국과의 돈독한 관계 때문에라도 표면적으로 우리가 전투기 개발하는 것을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자면 미국은 한국의 전투기 독자 개발이 반드시 실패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이 전투기를 개발한다고 했을 때 기술 협약을 통해 전투기의 전반적인 개발 역량을 올려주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정으로 첨단 전투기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사 대 핵심 기술까지 이전해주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이런 약속 이행은 제대로 이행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미국이 우리가 전투기를 개발함에 있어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았다는 것은 아닙니다. 지난 과거 이천십오 년 시월 한미정상회담에서 최종적으로 미국은 사 대 핵심 기술의 이전이 어렵다며 한국에게 사 대 핵심 기술 이전이 불가하다는 통보를 했습니다. 사 대 핵심 기술은 우리가 미국에게 에프 삼십오 전투기 사십 대를 약 칠조 삼천억 원에 구매하면서 절충교역을 통해 미국의 기술 이전을 요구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미 정부는 같은 해 사월 에이사 레이더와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 전자광학 표적 추적 장비, 알에프 jammer를 전투기와 연결시키는 네 개 체계 통합 기술의 수출 승인을 이미 거부했습니다. 그런데 미 정부의 기술 이전 불허는 사실 예견된 일이었습니다. 미국은 국익 차원에서 최우방 국가로 꼽히는 영국과 이스라엘에도 기술 이전을 허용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방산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일본은 에프 삼십오 마흔두 대를 자국에서 생산 조립하고 일본산 부품을 채택하는 조건으로 이십삼조 원을 주기로 했다며 일본도 사 대 핵심 기술을 미국으로부터 이전받기 힘들 것이라고 말했다는 것을 보면 당연히 한국이 미국에게 사 대 핵심 기술을 이전받는 것은 처음부터 무리가 있던 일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은 한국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당연히 안 될 것을 알면서도 왜 이런 무리한 사업을 진행한 것일까요? 여기에는 당시 한국의 경악스럽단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엄청난 계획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안녕하세요, 꺼리튜브입니다. 여러분의 가분한 성원에 힘입어 군사무기에 관심 없는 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 대한민국의 육해공 군사무기의 숨은 비화 이야기를 책으로 엮었습니다. 하루 종일 검색해도 절대 찾을 수 없었던 비밀스러운 내용을 이제 책으로 만나보세요.